치과의사와 수의사가 함께 만들어서 더 좋은 강아지 껌입니다. 예삐는 매일 산책 후에 루이추를 하나씩, 양치하기 싫어하면서 루이추는 좋아하는 우리 똥강아지 예삐.
어떻게 먹을 거야? 근데 엄마 잘라줄까? 기다려. 음, 그렇게 맛있어요.
말랑하긴 하지만 너무 커서 작은 입에 혀가 나와 있는 예삐는 다섯 조각으로 나눠서 줍니다.
아우, 잘 먹네. 음, 우와. 어, 오늘은 관절이에요. 관절.
저렇게 하나씩 하나씩 입에 물고 예쁜 두 손으로 잡고 아주 야무지게 잘 먹는 루이추.
엄마가 이렇게 다섯 조각으로 나눠놨지. 하나는 너무 커서 우리 예삐한테는.
기호성도 좋고 잘 먹기 때문에 일단 매일 하나씩.
아우, 잘 먹네. 어우, 우리 돼지공주님.
루이추는 관절과 피부 두 가지로 나오는데 아이들이 너무 좋아합니다.
아유, 맛있어.